자, 한글 맞춤법의 일부 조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접미사가 붙어서 된 말의 표기를 다룬 19항과 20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9항부터 보도록 할게요. 19항에서는 어간에 이나 음이 붙어서 명사로 된 경우 하나와 이나 희가 붙어서 부사로 된 것, 두 번째 경우, 첫 번째와 두 번째 이런 경우에는 그 어간의 원형을 밝혀서 적는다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간이 뭐였죠? 바로 동사나 형용사가 문장에서 이렇게 사용될 때, 활용이 될 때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고 했었죠. 자, 그렇다면 어간 뒤에 이나 음이나 그 다음에 받침 미음이 이렇게 오게 됐을 때 명사가 되는 경우, 품사가 아예 명사가 되는 경우를 보도록 할게요. 자, 원래 길다 같은, 길다가 기본형인데 다 대신에 이렇게 이가 붙게 되면은 길이가 되어서 아예 품사가 형용사 길다에서 길이라고 하는 명사로 아예 바뀌게 됩니다. 바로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이때 나오는 이를 바로 접미사 이라고 하는 거죠. 자, 원래 깊다죠. 깊다인데 다를 빼고 명사를 만드는 파생접미사 이가 이렇게 붙게 되면은 깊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자, 얘를 발음해 보면요, 어떻게 됩니까? 발음해 보면 깊이라고 적죠. 깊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한다? 표기할 때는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으라 했기 때문에 깊이로 적지 않고 이렇게 어간의 형태를 밝혀서 적고 있습니다. 자, 걸음입니다. 원래 형태는 걷다죠. 그런데 다 대신에 이렇게 명사를 만드는 파생접미사 음이 오게 되면은 이렇게 걷음이 됩니다. 이때 특이한 게 뭐냐면 디귿이 뭐하냐면 이러한 환경 속에서는 리을로 바뀌어서 형태가 걸음하고 이렇게 되게 됩니다. 자, 이 디귿이 왜 리을로 되는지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불규칙 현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발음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걸음하고 발음을 하겠죠? 하지만 발음된 형태가 아닌 어간의 원형을 밝혀서 적기 때문에 이렇게 걸음하고 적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보면 묶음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이 원래 묶다인데 다 대신에 명사파생접미사 음이 와서 이렇게 묶음하고 하게 되고, 발음해보면 묶음하고 발음하겠지만 발음을 하는 형태를 발음하는 대로 적는 게 아니라 원래 형태를 밝혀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나 희가 붙어서 이렇게 부사가 된 경우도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라고 써 있습니다. 자, 같다, 닫다라고 하는 기본형에서 다 대신에 이가 붙은 같이, 많다라고 하는 기본형에서 다 대신에 이가 붙어서 많이, 읽다라고 하는 기본형에서 다 대신에 희가 붙은 희, 익히, 밝다라고 하는 기본형에서 다가 아닌 희가 붙은 밝히. 얘네들은 다 뭐가 됩니까? 이나 희가 만나서 부사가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나 희를 우리는 부사파생 접미사라고 얘기하고, 얘네들은 원래 품사 형태 같다, 많다, 얘네들은 형용사잖아요. 이 형용사들이 원래는 이라고 하는 파생, 부사 파생 접미사를 만나서 품사도 이렇게 부사로 완전히 바뀌게 된 겁니다. 이때는 무조건 뭐다? 어간의 원형을 밝혀서 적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자, 그런데요. 자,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여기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간 뒤에 이나 음, 자, 앞에서 제시했던 이나 음 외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이나 음 이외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자음이 아닙니다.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가 붙어서 다른 품사가 된 말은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적으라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예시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귀머거리고 두 번째는 너무입니다. 매우 기출문제에 자주 나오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귀머거리는요, 원래 형태가 귀 먹다죠. 귀 먹다. 그런데 귀 뒤에 이렇게 먹이라고 하는 어간이 붙어 있는데 다 대신에 지금 뭐합니까? 어리가 왔습니다. 어리. 자, 얘는 이나 음 이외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죠. 그래서 어리가 오게 되면은 어떻게 한다? 그냥 그대로 뭐합니까? 기역이 뒤로 이렇게 넘어간 형태, 소리난 형태인 귀머거리를 그냥 글자 그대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너무는 원래 넘다죠. 넘다의 기본형에서 다가 아닌 여기에 뭐가 왔냐? 이나 음 이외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 바로 우가 와 있습니다. 이때 우는 이렇게 오게 되면 받침 미음이 뒤로 넘어간 형태로 발음이 되잖아요. 그래서 발음이 되는 그 형태로 그냥 적어서 너무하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부분을 잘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는 경우 또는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지 않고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적는 경우, 이것을 잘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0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 뒤에 이가 붙어서 된 말은 그 명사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 라고 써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곳곳이라고 하는 단어를 볼게요. 자, 이랬을 때 원래 명사 곳곳에 뒤에 이라고 하는 접미사가 붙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얘는 원래 발음해보면 곳곳이라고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그런데 소리나는 대로 적지 않고 원래 형태를 밝혀서 이렇게 곳곳이라고 적고 있죠. 자, 두 번째 낱낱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사 낱낱에 뒤에 접미사 이가 붙어 있는 경우인데요. 이때도 발음을 해보면 낱낱이가라고 발음하지만 소리나는 대로 적지 않고 원형을 밝혀서 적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역시 예외가 있겠죠. 명사하고 이 의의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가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역시 소리 나는 대로 적는 겁니다. 원형을 밝혀 적는 게 아니고요. 이 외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가 붙으면 소리나로 적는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모가지와 꼬락서니를 볼게요. 모가지는요, 여러분들 목 뒤에 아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거든요. 이때 아지가 붙으면은 이 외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잖아요. 그랬을 때는 그냥 모가지 모가지 이렇게 소리나는 형태로 그대로 적습니다. 모가지는 바로 목을 속되게 이르는 말이죠. 자, 꼬락서니에서 자, 이거를 보게 되면 원래 형태는 꼴이라고 하는 명사에 뒤에 악선이라고 하는 접미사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했을 때 이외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이기 때문에 꼴 뒤에 악선이가 오게 되면 소리나는 그 형태대로 꼬락서니하고 표기로 표시하고 있는 거죠. 꼬락서니는 이렇게 겉모습을 낮잡아 이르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을 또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에서는요, 바로 한글 맞춤법에 맞는 단어를 고르라고 나와 있죠. 그럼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19항과 20항의 내용을 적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기역을 보면은요, 먼 데서 다듬이 소리가 들린다라고 했는데요. 자, 먼저 이 다듬이가 맞을까요? 다듬이. 쟤는 소리난 대로 표기한 거고 얘는 원형을 밝혀줬건데요. 어떤 게 맞을까요? 당연히 자, 다듬다라고 하는 기본형 뒤에 뭐가 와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라고 하는 명사파생 접미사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다듬다라고 하는 동사의 어간 뒤에 명사파생 접미사 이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라고 하는 19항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친구가 온다기에 마중 또는 맛웅을 나갔다. 둘 중에 뭐가 맞을까요? 이때 보면은 원래 기본형은 맞다라는 거죠. 맞다. 용언의 어간 중에서 맞다. 기본형 맞다에서 맞이라고 하는 어간 뒤에 웅이라고 하는 되게 특이한 접미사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특별히 앞에서 제시했던, 한정했던 접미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소리 나는 그 형태대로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되면 마중하고 하니까 소리나는 그 형태를 이렇게 표기로 반영을 해서 앞에 게 맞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산들바람에 이파리가 또는 잎아리가 흔들렸다 그랬는데 기본형이 명사 잎 뒤에 바로 접미사 아리가 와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특이한 접미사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그냥 그대로 발음한 형태, 이파리 하고 발음한 형태를 그냥 표기로 반영하고 있으니까 20항 붙임으로 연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리을은 사건의 실상을 낱낱이, 낱낱이 앞에서 했던 거네요. 그렇죠? 명사 낱낱 뒤에 이라고 하는 접미사가 붙어서 된 건데 이럴 때는 제20항에 적용이 되어서 그 원래의 형태를 밝혀서 적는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앎은 힘이다 라고 했습니다. 앎은 맞춤법에 맞는 표기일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데요.
우리 동네에 있는 가게에서 묶음 상품이라고 쓰여 있는 걸 본 적 있어. 왜 그렇게 쓴 거지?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원래 기본형은 알다고요. 얘는 기본형이 묶다입니다. 그죠? 그 뒤에 여기는 뭡니까? 명사 파생 접미사인 미음이 온 거고 여기는 음이 온 거죠. 음이나 미음은 둘이 형제인 건 아실 겁니다. 한글맞춤법 제19항에 따르면 어간에 음이 오거나 맞춤법 받침에 미음이 이렇게 붙어서 명사로 된 것들은 바로 그 어간의 본 모양을 밝혀서 적어야 된다라고 19항에서 명시하고 있죠. 그래서 알다의 어간 아래 본 모양을 밝혀서 알이라고 적은 거고요. 묶다 같은 경우에는 묶의 본 모양을 밝혀서 묶음하고 이렇게 적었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다음 만화에 제시된 국어사전을 참고해서 기역과 리을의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골라보자 라고 써 있습니다. 자, 기역과 니은, 디귿, 리을을 보게 되면 붙였다 하고 붙였다 이 두 가지 중에 맞는 거를 이렇게 찾아 쓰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사전을 먼저 봐야겠죠. 교과서에서 제시된 것처럼 표준국어 대사전을 이렇게 검색해 보면, 자, 붙이다라고 하는 단어와 붙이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둘을 발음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붙이다, 얘는 그대로 붙이다죠. 근데 얘는 붙이다 같은 경우에는 발음하게 되면은 티읕이 뒤로 넘어가면서 구개음화가 일어나서 치읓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붙이다, 둘이 발음되는 형태는 똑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붙이다는 뜻을 보니까요. 첫 번째 뜻이 편지나 물건 따위를 일정한 수단이나 방법을 써서 상대방에게 보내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뜻을 가지고 있는 걸 보니까 어떤 일을 거론하거나 문제 삼지 아니하는 상태에 있게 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보았을 때, 자, 첫 번째하고 여기 세 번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와 세 번째를 보게 되면은, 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편지를 뭐 하는 겁니까? 붙이다. 이렇게 하니까 편지나 물건 따위를 일정한 수단이나 방법을 써서 상대에게 보내다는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얘는 붙였다가 아니라 이 붙이다가 맞는 겁니다. 붙였다. 그 다음 세 번째를 보면 여행 계획을 비밀에 붙여라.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세 번째 아까 전에 붙여라에 나왔던 어떤 일을 거론하거나 문제 삼지 아니한 상태에 있게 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앞에 것을 선택해 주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자, 붙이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나와 있죠. 맞닿아서 떨어지지 아니하다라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붙다의 사동사라고 하는 거는 여기 뒤에 있는 이가 이렇게 저 붙어 있는 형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첫 번째 뜻은 맞닿아서 떨어지지 아니하다는 뜻을 갖고 있고, 두 번째 뜻은 불이 옮아 타기 시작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네요. 그러면 다시 문제를 보게 되면 두 번째에서는 벽에 메모지를 빼곡히 붙였다. 이 뒤에 게 되겠죠? 이 붙였다. 맞닿아서 떨어지지 않게 하다라고 하는 이 붙였다의 형태가 맞는 거죠.
장작에 불을 붙였다가 아니고 붙였다가 되는 이유는 바로 아까 사전에 나와 있던 것처럼 불을 일으켜 타게 하다라고 하는 이 붙다의 사동사의 의미로 쓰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사례가 있었을 때, 자, 국어사전에 붙이다인지 붙이다인지 이거를 구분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찾아서 써야겠네요. 그래서 발음되는 형태를 그대로 쓰는 형태인 건지 아니면 원형을 밝혀서 적는 붙이다인 건지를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